아빠가 잡아줘?
응.
응. 타봐. 잡아줄게.
어, 무서워.
무서워?
응.
브레이크 봐봐. 어, 그렇게 쓰면 돼. 이렇게 쓰면 돼.
아니, 이제 브레이크는 뭔가 안정감 됐어.
어? 어, 이렇게 쓰면 돼. 알았어?
응.
다시 가봐. 페달을 밟아야 돼. 그냥 가만히 있어서 페달을 밟을 순 없어. 앞으로 쑥 밀면서 가는 거야.
아, 지금 심장이, 어?
응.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이렇게 됐어. 벽이다, 벽!
내 벽이면 이거 핸들 이쪽으로 틀어서 가면 되잖아. 괜찮아?
응.
탈 수 있겠어? 페달을 계속 돌려야 돼.
계속 달리고 있다.
천천히 돌리잖아, 너무.
응.
놔볼까, 아빠?
아니.
놓지 마?
응. 나 아직까지도 무서워. 멈춰?
네가 멈추고 싶으면 멈춰.
멈춰.
응, 옳지. 그렇게 쓰는 거야. 좀 쉴까? 그래, 좀 쉬어, 이제.
땀났어.
어.
한 바퀴 돌았는데 땀났어.
응. 좀 쉬었다가 또 해, 이제.
아, 멈춰.
그렇지. 오케이. 쟤, 나, 쟤 잘했어. 이제 나중에는 상현이가 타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응. 응.
핸들 이렇게 잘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거 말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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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바퀴. 아, 이제 세 바퀴째. 어, 세 바퀴째. 잘하는데? 이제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돌아봐. 어? 이렇게 돌아서 한번 이렇게 다시 돌아서 이렇게 해봐. 할 수 있겠어?
한번 해봐야지.
응.
저거 내려갈 때 멈추고 내려갔잖아.
응. 응.
브레이크 잡고 갔어.
잘했어. 물 줄까?
응.
어. 귀가 그 구멍 사이로 들어가야 돼. 어.
다섯 바퀴 갈 거야. 아빠 먼저 가.
야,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아, 아니. 뭐야 얘?
느낌이 있으니까.
뭔가 저 멋진데, 어?
에이. 아빠.
응? 오.
나
어.
어?
응? 브레이크 밟으면서 천천히 내려가면 돼. 근데 내리막길 잘 내려갔잖아. 이거 경사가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닌데 뭐. 응. 브레이크 이렇게 잡으면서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페달 돌리지 말고, 옳지. 천천히 브레이크 잡으면서.
어디? 어디 가면?
여기까지 왔는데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왜 말을 안 해요?
저기서 여기까지 오는 게 이제 쉬워졌어.
또 쉬어? <laughs> 뭘 여기 왔다가 또 쉬어?
여기 바로 가?
그럼 얼마나 탔다고. 오, 이제 좀 능숙해졌는데 자전거 만지는 게. 옆으로 타, 옆으로 타야지, 옆으로. 약간 살짝 눕히고, 어, 그치. 그렇게, 어.
간다.
어, 오, 오, 과감해. 잘하는데? 진짜?
이름, 이름 빼봐.